어디 가실?
봐?
뭐가?
이미 늦었고요.
너무 아깝다.
어, 씨발, 나 스페이스바 연타했음.
녀석 포트나이트에 중, 중독되어 버렸군.
포트나이트 좀 해본 놈이야.
바퀴 갈게.
야스나 가자.
아, 승환이 같은 목소리 들리는데 방금.
어, 방금 나 승환이 들었어.
맞지 맞지. 유사 승환이었죠 목소리.
어디가?
거의?
어디가?
야스나, 야스나.
야스나 가자며.
아니, 이거, 이거, 이거 포트나이트 아니에요. 찐새끼야.
아이 씨발, 포트나이트 아니어도 이거 땡길 수 있어요 이 새끼들아.
아, 시끄러워요, 십새끼님.
저기요, 저는 십새끼지만 십선비는 아닙니다, 님처럼.
음.
님이? 너의 어머니한테.
어?
신고하겠습니다.
욕하죠, 막? 욕하죠?
아, 씨발. 와, 완전 욕하는,
맞아, 우리는 십 세기가 욕이 아니라 패드립 욕.
음, 맞아.
맞음.
하,
<laughs>
님이가 욕,
<laughs>
맞음.
도대체 아 너무 무섭다.
새끼는, 야, 야, 십새끼, 십새끼가 욕이라고? 야, 그거 그냥 호칭 아니었냐?
맞음. 그건 그냥 호칭이.
아, 아, 아.
우리에게 그것 따위 호칭일 뿐.
저에게 여, 여기는 너무 더티한 것 같네요. 저는 다른 클린한 방으로 가야겠어요.
아, 가세요.
잘가.
이제 낚이면 돼.
아예 가세요.
좋다. 내려온 순간 로드킬로 치워가지고 너는 다음 판으로 넘어가게 해주지.
<laughs>
난
맞음.
환승해, 환생해라.
그리고 이제 내가, 그러고 이제 낚이면
도망가야겠어요.
환생해라, 애성이.
돼.
여기 차 있음.
차 있음?
음.
Pick me up.
노란색 차 있다.
빅미. Hey, hey, brother.
어? 무슨 색이요?
어, 버기다.
노무현 색이요.
유빈님 방금
어? 어, 야, 깜짝아.
어 뭐야?
지연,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지?
네트워크 네트워크 지연 떠가지고
지연, 지연이 떴음.
낮이 되었습니다. 낮이 되었습니다.
지연킬 했다 지연킬.
모두들 모두들 눈을 떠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 유진이 형. 맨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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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날 로드킬이잖아.
마피아로 인해서 마피아로 인해서 <laughs> 죽었습니다.
<laughs>
이게 그 살인 멸구라는 거냐?
마피아는,
우리 애목단 애목단 패시브임 누구 하나 눈 깜빡하면 죽었음.
마피아는 조용히 일어나서 서로 확인하세요냐?
<laughs> 맞아.
아야 저거 저거 짜폭이라 죽었다.
아, 짬풍이라 죽었다 정말.
아, 죄송.
너무
제가 셔츠가 없어.
검은 색깔 티셔츠가 없어서 죽었다 너.
제가 돈이 없어서 셔츠를 못 샀어요.
어이 뉴비 똑똑히 기억해라.
짜폭
여기는 하루하루가 지옥이다. 살아남고 싶으냐? 알아서 살아남아.
알아서 살아남도.
살아남고 싶다면 만다리 티셔츠 블랙을 사십시오.
정보.
화이트는
맞음. 특히 넥타이 넥타이 달린 걸로.
야, 왜 가격은
오야, 지금 버기 들박하는데요?
어, 맞음. 저거 터질까봐 내렸어.
어우,
<laughs> 터질까봐 내렸어.
어우, 그냥
밤 차를 폭발하는 그런 건가? 부비트랩 같은 건가?
너무 무섭다.
타면 터지.
이디디 프라임.
Let them come.
Let them come.
<laughs> 다들 외치는 거 봐, let them come, 씨.
아이씨.
너무 역겹다.
레보식 좀 그만해.
어, 시즈 안 했네, 그러고 보니까.
더 참, 너도 하시잖아요.
유준이 형 그래서 다 달았음?
뭘?
하드.
어, 어.
음. 레보식 가서 아까 같이 했어.
그래? 그럼 레보식 하자.
지금 지 배그 못하니까 레보시가 끌어들이는 거 보소, 저거 저거.
딱 들켰죠?
<laughs>
혹할 뻔했죠?
딱 들켰죠?
정, 정원님, 감사합니다.
내가 너희들의 현혹을 말렸다.
아리가또.
그
그
저 새끼.
감사합니다, 선생.
저 새끼 잡아.
<laughs> 농협으로 입금해라 얼른.
<laughs>
농협으로 일 원 입금해드렸습니다.
이거 유료임.
입금하래.
수수료가 더 나감.
맞음. 수수료 개비싸잖아.
오!
그러면 토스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말보단 행동이지.
<laughs> 맞음. 토스 무료임. 다섯 번 무료임.
맞음.
다섯. 개꿀이죠? 달에 다섯 번 무료죠?
그 다섯 번 중 한 번을 일 원을 더 드리는데 쓴다고.
팩트 별로 별로 쓸 일 없음.
근데 진짜 어떻게 그 순간에 지연이가 뜨지?
그러니까요.
어이가 없는데.
갑자기 죽었던 내지가 부활하는 거임.
와, 너무 무섭다.
지연아, 여기에서 이러면, 지연아!
내지하니까 나 그거 봤는데 무슨 어떤 새끼가 편집을 했는데 헌터헌터 본 사람이 여기 있어.
나,
그 헌터헌터 보면 그 조르딕 가문이 그 개미들 죽이려고 무슨 용성군 같은 걸 쓰잖아.
어,
그거 그 그거 썼는데 씨발 내지가 말고 죽었어.
<laughs>
뭐지?
너무 무섭다.
<laughs> 뭐지?
같은 같은 용성군이었던 거임.
게임에 희생당했다.
근데 여기 사람 내렸냐?
안 내렸을걸?
안 내렸을걸?
아니 안 눌렀어.
확신은 못하겠고.
맞음.
빨간 레드 핑이 잡혔네. 레드 존 왜 잡힌 거지?
빨간이요?
그런 거에 반응하시는 거 보면 좀 수상스럽습니다.
음.
수상, 수상이라요.
여러분들 다 이거 다 엠피포 파일로 캡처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피디에프 파일로 캡처했습니다.
뭐요? 피피피?
오빠, 게임 심각해?
왜? 응, 많이 심각해.
안 심각해.
내가 한번
어, 여기 삼뚝, 여기 삼뚝.
맞아, 많이 심각해.
어이 여동생이여, 안 심각하다. 얼른 내게 질문을 하도록.
네이버 아이디? 왜?
아, 우리 반끼리 블로그 하는 게 있는데 네이버 아이디를 만들어야 되거든?
응, 응.
보호자 확인 동의가 필요하대. 보호자 이름 노유진이라 할게.
어, 어, 노유진으로 해.
어, 부모 <laughs> 부모가
누구? 음,
그리고 몇 월 며칠생이야?
너 그런 것도 모르냐?
응.
니는 오빠가인데 동생 관리 어떻게 하면 그걸 모를 수가 있냐.
어,
참고로 나도 우리 누나 생일은 모른다.
양력이지.
<laughs> 씨발.
<laughs>
어?
뭐야?
정말
양력이라고.
팔월, 팔월 몇, 팔월생인 건 아는데 그 다음은 모름.
쓰레기다.
와, 너 이 새끼
엘지유 플러스.
정말 쓰레기다.
정말 간시하다.
근데 누나는 내 생일을 암.
뭐지? <laughs> 너 정말 쓰레기야.
아, 사실, 사실, 사실 나도 둘째 동생, 음, 몰라. 음.
아무튼 여기 삼뚝 있으니까 한 명 먹으러 오세요.
응? 안 가네? 안 갔지?
아니, 아니, 분명히 막내 동생은 나랑 일이,
어딘데 네가 몇 번인데? 사 번인가?
만,
일이 같아서 기억을 하거든?
아, 그거.
만,
근데 첫째 동생은 기억을 못 하겠어.
나한테는 안 될 거다, 아마.
아, 저는 동생
내 걸로는.
후,
다 아는데,
엄마 아빠 걸로 해야 될걸?
후,
저는 동생 생일 다 아는데 여러분들 실망이 큽니다.
동생 하나밖에 없잖아요.
맞아. 나도 하나밖에 없어.
사실 동생 없어요.
저희 집에도 동생 오천 명 정도 있거든요.
너무 무섭다.
뭐, 무슨 소리 하세요?
<laughs>
저
와, 너무
솔로, 솔로 레전드.
저희 집에 동생 없는데 저 외아들이 몰랐음?
무섭다.
아,
없는 놈 지금 안 되네.
저 원래 저희
한 새끼 저기 제일 나쁜
와, 나쁜 새끼, 진짜.
집에 개새끼 하나 키우거든요?
와, 나쁜 새끼.
아, 아.
레알로 그냥 개짓듯이 그냥 씨발 오도발 왜 하냐고 맨날 그런다고. 어휴.
오, 두발 왜 하냐고 그래. 오, 두발 왜 하냐고.
오도발 왜?
왜 하냐고.
아니 저기 그 그 이 일짜리 골렘에 갈면 딜교 까다로워질 건데 거기 오도발 왜 하냐고.
왜 하, 왜 하냐고.
근데 어디 있음? 삼쪽
<laughs>
삼뚝 그 아파트 아파트 집에
아파트지. 아 여기 있네.
야매.
글록이다, 글록.
아, 지금 글로 꼭 드세요. 글로 가까총이 아무튼 제가
맞음. 나 그, 나 저번에 글록으로 한 스쿼드 개멸했음. 개멸시켰음.
여기 엠포 있어요.
나도
총알 하나 없음.
나도 엠포?
뭐가 있다고?
엠포.
나도 카구팔 카구팔 에미사 글록으로 일 킬 했다. 글록으로 해서.
저는 갓 우지로 일 킬 아, 뭐지? 듀오 이겼습니다. 아, 영상도 있음.
영창도 있다고?
생각하는
재원이가 곧 갈 거?
음, 맞아.
생각하는 꼬라지 마라 정말.
재원이 곧 갈 거임.
맞음. 재원이, 우, 우리가 곧 재원이 영창 보내줄 거임.
너희들은 참된 친구구나.
마, 군생활 하라는데 영창도 한번 가보고, 으이?
너무 무섭다.
<clears throat> 재원이 우리 이제 재원이랑 다른 데 놀러 갔을 때 거의 군부대에 전화할 거예요. 여기 김재원 있어요, 김재원!
맞음.
하고.
<laughs> 이제 그럼 재원이 뭐지 이 새끼들 이러면서 표정,
어,
<laughs>
재원이 표정이 딱 보임.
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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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힘들어한 표정인데 좀 족같은 놈들 보는 표정으로 딱 쳐다보고.
<laughs> 맞음.
자,
재원이 표정이 눈에 딱 보임.
우리 이제 가야 돼요.
맞아.
저희 밀베원이
이제, 이제 존나 진심으로 빡쳐. 이제
저희
아마, 아마,
진심으로 빡쳐.
밀베원이 가야 됨.
아마 짐승 묻을 표정으로 저 새끼는 조만간 묻어야겠다는 표정으로.
<laughs> 맞음.
야, 그 표정이면 다행이지.
그래, 이- 이제 재현이 그래 씨발 영창 가는 거 제대로 한번 가볼까 하고.
그거보다 더한 표정일 거야. 맞아. <laughs> 어차피 가는 거 이러면서. <laughs>
음, 승환이, 승환이 발목, 승, 승환이 일단 목표 부러뜨리고 시작한다.
맞아.
내가 <laughs>
개 무섭다. 아,
만찬 꽉꽉 채울 거라고.
글록이 안 뜨네. 글록 좀 떴으면 좋겠다. 어, 리볼버.
아, 그랜드 체이스를 랜덤으로 돌리고 있는데
뭐 그 자동 모드 나온 거?
아니, 채
그 오토 나온다는 소리 아니었어? 아, 그 네가 올린 거 그거였나? 그 던파였나?
등파
등파.
어,
여기 스카 있음.
그거 그냥 만우절 패키지라던데.
어 맞아. 낚시임 그냥.
근데 만우절 하루만, 하루만 돌려도 개이득인데.
여기 스카 오 탄 있음.
여기에 삼렙 값, 아, 삼렙 쪽, 아니, 삼렙 씨 가방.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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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나 있는 곳에.
보니까 만우절 하루만 돌리면 진짜 피로도 제대로 준비해놓으면 칠십은 찍는데.
몇 번 몇 번.
뭐 그냥 하루 종일
맞아.
아이 씨발 아파트 졸라 머네.
켜놓고 있으면.
비타의 탑도 그거 무료라 제한 없다며.
아마 안 할걸? 그냥 말만 그렇게 해놓고. 걔들 원래 그런 거.
그러니까 원래 원래 그런 새끼들이라 믿을 수가 없어요.
근데 우리 time to run 해야 됨.
내 차 있음?
반스런.
반스 런 해야 됨.
It's time to run.
차 있음?
It's time to run.
아까 타고 왔다 해가 우리.
<gasps>
아.
아무튼 지금 뭐지? 이거 돌리고 있음.
사라.
오토 오토로 놓고 돌리고 있- 오토로 놓고 지금 유튜브 보고 있어.
결국 그치도 오토가 있구나. 아, 있었지.
그치, 오토 놓고
맞다.
<coughs> 핸드폰 게임을 원래 있어야 되지 않을까?
있어.
맞아. 핸드캠이 없으면 이상한 거야.
꽉.
어.
핸드폰은 요즘 다 있어서 그냥 귀찮아서 그냥 오토 돌려놓고서 지금 유튜브 보고
여기 카구팔 있다.
어, 카구팔은 먹고 싶다.
노돌리 노, 노돌리 뭐지? 그 <laughs> 항아리 항아리에서 그걸로 계속 그거 뱀, 뱀 타가지고 백, 백만 원
돈 버는 거.
아, 카구팔은 진짜 먹으러 가야 됨.
백만 원 버는 거 보고 있어.
카구팔은 먹으러 감.
그리고 뭐지? 로복
우리 차 어디다 놨지?
여기쯤?
발부라 하시죠. 로복
여기쯤?
로복이랑 그거 보고 있음.
아닙니다.
여기쯤? 놀이터 있는데 박아놨음.
발부입니다. 말 조심하십시오, 승환씨.
카구팔 몇 층? 카구팔 몇 층?
이 층.
예?
이 층.
발부라고요. 로복이 아니라.
지금 님이 있는 건물?
아티스트
님이?
<laughs> 씨발 좀.
아니 아니 정호영 정호영 그래도
반대편 건물?
어?
로복은 승리자임.
센터 건물?
아, 그래?
센터 건물?
야, 좆됐어! 야, 좆됐어! 빨리 일로 와봐! 나 좀 살려줘.
왜?
아, 아직도 들박하고 있음?
왜? 누구 있어?
아니, 이게 차가 합쳐됐어. <laughs> 그냥 아예 합쳐됐어. 오, 풀렸다, 풀렸다, 풀렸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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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구팔 몇 층 어디?
요, 그러다 갑자기 탑에 팡 하고 터짐.
카구팔 카구팔
로복은 그래도 승리자임.
응?
어딨어?
왜?
이 층이라고.
아, 빨리 타. 간다,
진결이지 않습 로복
아, 이 층에는 없는데?
나, 나 그냥 혼자 간다?
지금.
아니 어디 어디 건물 이 층?
아, 그래?
아니, 내가 있는 건물.
지금 로복 진결이라 승리자라고.
나, 어? 뭐야? 누가 샀어?
아, 증게 리볼버 한번 쏴드렸습니다.
아니, 저기요, 저 먼저 가도 됩니까?
어, 백탄 개 더 있네?
정말.
뭐야, 백탄 두 개 있었네, 개꿀.
아니, 아니, 저기요, 저 먼저 가도 됩니까?
아니요, 저 내려갑니다, 지금.
아싸, 카구팔 스킨 있죠?
뭐, 르비가 쏘는 거야?
어.
요, 소음기 좀 쓸 수 아는 놈인가?
사배율 하나 남고 소염기 하나 남음.
이렇게? 요, 르비.
나 버, 버기도, 버기 멀쩡함?
비질인데요?
Buggy?
말보단 행동이지.
Buggy, buggy.
어, 멀쩡함.
말보다는 행동이지.
오케이, 타러 감.
말보단 행동이지.
야, 시연아 구상 여덟 개.
버기 어디 갔음?
정호 타셈. 거기 있음, 거기.
이 커져. 치크 패드하고 그, 그 에스알 앞대가리 좀 있으면 줘.
빨리 정호 나오세요.
너 아직 차 있는데?
저기 있네.
아, 그래? 어, 아닌가?
차 있네. 앞에 레토나. 나를 친 레토나.
말보다 행동.
그거 아님, 딴 거.
음, 여기 있는 것 같은데.
버기.
<laughs> 피 묻은 레터드.
<laughs> 맞아.
여기 앞, 앞좌석, 앞유리에,
M, M흑에, 유사 M흑에 피가 묻었다.
정호영, 로복이 승리자인 이유다.
으악!
어?
알, 알부가 승리자인 이유다.
우와! 차!
누구랑 친결인데?
극장 페텔기우스님이요.
누군지 모름.
그 시집을 준 닌자,
베텔기우스. 야! 야!
시집을 준 닌자의 시장님께서 지금 매우 화가 나셨다고 방금 이것 때문에.
요.
여기 앞좌석에 피가 묻어있는데 기분 탓입니까?
베텔기우스가 누구야?
앞유리에 피가 묻어있는데?
그거 검은 색깔인데?
그거 니 피야, 병신아.
혹시 금중색, 금중색
빨간 피가 아니라 검은 피일 건데.
금증세 피인가요?
칼정도
아니다, 빨간 피일 수도 있어. 왜냐면 그래서 유사 햄버거였거든.
아, 아, 아.
말보다 행동. 뭔가 씨 가면 쓰니까 머독같이 생겼어.
구상 여덟 개.
뭐야, 자기장 이렇게 땡겨졌네? 개꿀. 님들 저희 원안으로 그대로 쭉 들어가죠.
그러자.
들어가야 됨. 사랑을 했다.
저한테 오시면 선착순 사 배율이랑 소염기 하나 드림.
우리가 만나.
하, 필요 없음, 나는.
뭔 소염기?
왜 나는 에스알 소음기 딱!
딱.
딱! 딱!
딱! 신고하겠습니다.
일배총 에반데.
딱!
야,
아무튼 전 카구팔 스킨이니까 소음기를 내놓은 것을 권장해드립니다.
정중하게 요구합니다.
어, 스나, 스나 앞대가리 있으면, 스나 앞대가리 있으면.
권장해드립니다. 아, 대신 귀여운 에이알 앞대가리를 드리겠습니다.
나 에스알 있음.
아, 필요 없음, 보정기.
에스알, 에스알 보장.
그렇게 나오시면 제가 또 못 드릴 수밖에 없잖아요. 그치?
아, 그럼 줄 수밖에 없겠네. 못한 주면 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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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응?
아니, 옆에서 갑자기 애묵이 튀어나와서 놀랬어.
<laughs> 너무 무섭다. 오, 씨발 깜짝아. 오,
요, 밀어주는 애묵.
총소리 뭐임?
나임.
용서 못한다.
애묵이 쌌다. 아, 아, 들박 당했다.
그만둬. 나의 프레임은 이미 삼십이다.
아, 나 기름이 없다, 야. 제발.
우리도 기름 없음.
나도 기름이 없어.
<laughs> 어, 야.
오,
띠용. 야, 박어.
저희 앞에.
빰빰빰빰.
야, 우리 차 연료 없는데 좋겠다.
앞에 총소리, 앞에 총소리.
우리 어디 가야 돼?
해안가 먹으실?
야, 우리 열, 야, 르마 우리 연료 없는데?
해안가? 해안가 먹으실?
그러자.
차 누구 연료 있는 사람?
차는 피로 움직인다. 빨리 우리의 피를.
<laughs>
맞아.
<laughs>
빨리.
그럼 이거 까면 되냐?
여러분들 왜 사람의 팔다리가 네 개일까요?
야, 이거 까면 되냐? 르마?
아니, 그거는,
팔다리가 네 개인 이유를 알려드림. 팔기통이기 때문에.
팔다리가 네 개,
팔기통이기 때문이다.
아, 여기 털려있음.
연료통은 있겠지.
기름이 있, 있지 않을까.
연료통은 있겠지.
그, 그, 그,
오, 야, 카구팔 스킨 괜찮은데?
그, 그, 그,
뭐야, 총소리 뭐임? 뭐임? 바퀴 터졌는데?
야, 우리, 우리, 우리 쏘는데?
야, 차 터뜨린다, 차 터뜨린다.
개새끼들 차업진이라고. 이십오, 이십오쯤?
아, 확인, 확인, 확인.
찾았다.
쥐새끼들 애먹을 건드려?
찾았다. 씨, 새끼들.
나무, 나무 뒤에.
확인.
하, 기절.
나이스. 어, 그 새끼 봤는데. 나이스.
다른 애들은?
몰라. 차 타고 붙을까?
그, 거기 총쏘, 나무 뒤 총 쏘는 새끼 두 명 있었고요. 살리고 있는 듯.
어.
아, 한 대 넣어준댔는데.
아,
아이고마. 아우, 프레임 드랍만 아니면 좀 잘 좀 쏘겠는데.
넘어갔다. 누가 차 타고 붙어봐.
같이, 같이 가자. 같이.
차가 터져 있,
아, 여기 앞에 있음.
야, 이 차.
오, 야, 기절.
가자.
한 번 더.
다 잡았나?
요.
저기 같이 가자. 이거 M, M 퍼포먼스 하면 다 할 수 있겠는데.
뭐야, 다운되니까 없어졌어.
야, 이거 M 해야 되냐?
아님, 아님, 걔 기절임, 기절임.
그러니까 빨리 가자고.
아예, 난 처음.
어, 같이 가자는데? 쏜다,
어, 야, 씨.
아이,
쏜다.
야, 총, 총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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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다.
좀 빨리 타시라고.
아니, 그냥 가, 그냥 가셈, 그냥 가셈.
쏜다고.
후방지원 해드림이야.
야, 근데 이거 터짐.
갈 거면 그냥 가라.
가다가 터질걸?
터지겠는데?
가다 터짐.
어디서 쏜 거인 근데 쟤들 소음기여서 못 봤다.
저기 나무, 나무, N방향 나무.
여기 앞에 나무.
세워, 세... 씨발 좀.
세웠는데.
아, 저 뒤에 있네. 오케이, 기절.
그냥 아까 바로 갈걸.
아, 세우라고 할 때 빨리 세우지 그냥.
저 멀리 뛴다.
보임, 보임.
삼백오십 뒤에 나무 뒤.
아,
세운 거임.
우리가 쏘는 나무 옆에 나무 한 개 더 있었다, 얘가 뒤에. 거기 있다, 이거.
어우, 무빙 좀 칠 줄 아는 놈인가?
마침내 기절.
앞에, 앞에.
아.
저 못 도와줘요? 아이 씨발. 붙어야 되나?
그냥 멀리서 봐줄 수 있나? 어디로 도는지.
아, 기절.
그렇지.
내가 지금 보고 있는 게 정호네.
Smoke, smoke.
정호야, 정호야, 나 삼렙 가방임.
그래. 근데 우리가 바로 앞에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이 바로 앞에 있는 시체가 내 거다.
연막 건너 나무 뒤에 있거든요?
멀리?
그, 그, 그.
아니야, 그, 그 나무 뒤, 그 나무, 수류탄 터진 뒤 나무.
어, 오케이.
근데 그 앞에 나무도 하나 있어요. 연막 뿌린다.
낯설
뒤로 뛴다, 뒤로 뛴다.
가끔씩 또
아이씨. 십 방향으로 뛰는 중, 도주 중.
안에
계속 뺐나?
네, 뺐어요, 뺐어요. 하나, 일단 하나는 뺐음. 저희 그냥 돌아와서 저희 가시죠. 원 멉니다.
그래?
사랑했다. 그러니까 만나.
차 멀쩡한 거 하나 있나? 아이씨, 그거 끌고 간 거예요? 제 차? 그 천막 달린 거?
어, 와.
차? 뭐지? 가이뎀, 가이뎀.
와도? 와도.
다시아, 그래도 다시아 멀쩡하다.
다시 틀고 올라와줘. 가자. 어? 파밍하게.
잠시만요.
야, 그거 연료 없어. <laughs>
구상기 다섯 개 있네. 구상 좀 많이 챙길 거면 챙기네.
챙길 거 챙깁시다.
그렇다.
아이씨, 이 소염기 왜 버렸지? 바보같이. 일단 갑시다.
가자.
연료 없긴 한데.
갈 때까지 가봐야지.
맞아, 맞아.
엑셀 밟지 말고.
이미 밟았어.
충분히 가, 충분히 가. 원 안 가도 충분히.
난감, 못 감.
아니, 충분히 가, 충분히 가.
이제 쓴다.
나 연계해서
아니, 아니, 그게 법칙이 있어요. 질량 최대로
섰다. 섰다.
멈췄죠?
섰다, 섰다, 섰다.
어, 뭐, 저 앞에 차 뭐냐? 저 앞에 차 뭐냐?
띠용? 야, 어, 그 연기 나는데?
연기 난다, 연기 난다. 앞에, 앞에 적. 두 마리.
야, 저 새끼들이 타고 가는 거 같.
아, 뛴다, 뛴다. 저기 앞에 뛴다. 밀밭에 보이지? Spartoi.
네, 보임, 보임, 다 보임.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일단 쏘진 말죠, 쏘진 말죠.
오른쪽에, 오른쪽에. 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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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기.
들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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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킴.
발견, 발견, 발견. 어.
내가 기절시켰다.
한 명 기절. 그 앞에 한 명 더 있어. 저기 앞에 뛰잖아, 쟤.
기절.
이제 버기, 버기 타고 가야 돼, 가세요.
근데 버기 타면 뒤질 것 같아. 기분이 그럼. 형님 일단 타시죠. 오른쪽으로 돕니다. 산 쪽으로.
이제 저 오토페이가 깨지는 일만 남았나?
애들 이쪽으로 뛰었나? 바퀴,
저 오른 왼쪽 뛰었다, 왼쪽으로.
바퀴 하나 터졌다.
세 명 뛰던 거 내가 두 명 잡았어. 괜찮 괜찮 별로 갈 수도 있어. 자,
여기까지 일단 타봅시다. 이제 더 이상 버기 타고 가면 위험함. 바로
집, 집,
집에 있다, 집에 있다,
집중.
집, 집, 집.
집에.
어, 집.
확인.
들어갔다. 이거 어떡하냐?
저 오토바이 바퀴 터뜨려.
가기 안 좋은데.
연막탄 세 개 있거든요.
어, 뭐야?
어, 뭐야?
와.
위에, 위에, 위에. 엠이사임, 엠이사임.
위에가 아니다 아니다 정면이었다. 내려올 수 있으면 이게 안 세이프인데. 연막 같은 사이에 까고.
아, 위에 있잖아, 위에 있잖아.
어?
위에 있다고?
저기 나무, 나무 있잖아. 위에 있다니까? 봐봐, 저기 위에 있잖아.
못 봤습니다.
저, 예.
보자. 나도 못 봤다.